안녕하세요. 한국 내셔널 인스트루먼트의 김형균 엔지니어입니다. 데이터를 측정하고 장비를 컨트롤하는 프로그램을 그래픽 기반으로 손쉽게 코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LabVIEW인데요. 오늘은 LabVIEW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7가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LabVIEW로 프로그래밍을 구성할 때 쓰는 작업 공간이 바로 이 front panel과 블록 다이어그램인데요. 회색 바탕의 front panel에서는 사용자가 프로그램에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출력된 데이터를 확인하는 공간이고요. 하얀 바탕의 블록 다이어그램에서는 프로그램의 코드가 그래픽 기반으로 작성되는 공간입니다. 팔레트는 front panel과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Front panel에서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 블록 다이어그램에서는 프로그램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모아져 있는 곳이 바로 이 팔레트입니다. 컨트롤은 입력을 정의하고 indicator는 출력을 표시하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하는 이 front panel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컨트롤과 출력을 표시하는 indicator를 배치하면 원하는 대로 front panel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상수도 컨트롤과 같은 입력을 정의하는데요. Front panel이 아닌 블록 다이어그램에서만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동작 도중에 사용자가 임의로 값을 변경할 수 없는 고정된 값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터미널은 블록 다이어그램과 front panel 사이에 정보가 교환되는 통로인데요. Front panel에서 컨트롤이나 indicator를 형성하면 블록 다이어그램에서는 컨트롤 터미널과 indicator 터미널이 자동으로 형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터미널을 통해서 front panel에서 컨트롤에 입력된 데이터는 블록 다이어그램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고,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새로 생성된 데이터는 front panel에서 indicator를 통해 출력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함수는 특별하게 정의된 기능을 바탕으로 입력된 데이터 값을 처리하고 결과값을 출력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우클릭을 하면 수학 연산이나 신호 처리, 하드웨어 통합과 같은 수백 개가 넘는 다양한 함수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들의 여러 조합을 통해서 사용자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와이어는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데이터가 이동한 길을 선으로 표시해 주는데요.
보이는 것처럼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이와 같이 아이템들을 연결을 해주게 되면 프로그램 동작 시 이 와이어를 따라 데이터들이 이동하며 함수나 터미널에 값을 전달하게 됩니다.
즉 데이터의 흐름을 정의해 주는 게 바로 와이어죠. LabVIEW에서는 그래픽을 이용해서 손쉽게 프로그램의 구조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드를 특정 정지 조건에 만족할 때까지 무한정 반복하는 while loop, 지정된 횟수만큼 코드를 실행하는 for loop, 그리고 조건에 따라 특정 코드가 실행되는 케이스 구조와 같이 LabVIEW에서는
사용하고자 하는 구조를 선택하고 원하는 코드에 drag and drop을 하면
손쉽게 프로그램의 구조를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LabVIEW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7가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LabVIEW 기본 구성 요소 7가지만 잘 기억하고 이해하신다면 LabVIEW를 이용한 프로그래밍을 쉽고 재밌게 개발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 내셔널 인스트루먼트의 김형균 엔지니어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